비싼데 그 이유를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분은 오십구 세세요. 오십구 세. 오십구 세시고, 어, 사업을 하시는 분입니다. 사업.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 실제로, 어, 사업이 잘 되는 시기가 삼십일 세입니다. 삼십일 세, 삼십일 세고 삼십이 세, 삼십사 세가 나옵니다. 이때 이 얘기는 뭐냐? 어, 실제로 사업은 삼십 세부터 했는데 문서가 들어오면서 성과가 나는 시기가 삼십일 세, 삼십이 세, 삼십사 세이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어, 실제로 어떻게 됐다? 삼십삼 세랑 삼십이 세 사업을 확장하였고 하나씩 더 하게 됩니다. 더 하게 되고, 그리고, 어, 계속해서 사업이 진행이 잘 되죠. 잘 되고, 어, 힘들어지는 시기 이야기를 했는데 처음에는 오십구 세시다 보니까 이해를 못 하셨는데 결국 시간이 가면서 얘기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다 나옵니다. 다 나오죠. 다 나오고, 어, 그리고 이분의 손금의 특징을 보게 되면은 어떤 분들은 이 손금을 보고 공무원이 아니겠냐 했는데 실제로는 공무원은 아니고요. 아, 이런 손금의 형태는 다 유통입니다. 유통. 예, 유통, 유통하고 영업하는 쪽이 돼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상, 상업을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한다는 그 얘기고, 실제로 제가 얘기한 시기에 사업을 진행을 하고 지금도 현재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이 뭐냐. 어, 부동산 쪽으로는 투자가 괜찮습니다. 근데 금융은 어떻겠습니까? 안 돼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이야기하는 사십, 뭐, 팔, 지금 이거는 추측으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어, 상담할 때 기억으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나이가 안 맞을 수는 있어요. 한 살 정도는. 사십구 세 그리고 오십오 세가 나옵니다. 이때 사, 그, 저기, 부동산을 확장할 수 있는 시기가, 근데 실제로 어떻게 됐겠습니까? 실제로 확장을 다 해서 임대업까지 하면서 두 가지 일을 할 것이다 했는데 실제로 이 두 가지 일을 하고 있어요. 하고 있고, 어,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핵심 내용이 되는데, 주 상담의, 상담의, 어, 중요한 내용이, 내용과, 그리고 상담료가 비싼 이유가 이건데요. 손금 상담을 해서 손금을, 이 인생을 맞추는 거는 기본이 되어야 되는 거고요. 거기서 우리가 상담을 하는 게 뭡니까? 더 큰 성과를 내기 위한 거죠. 그죠? 더 큰 성과를 내기 위해서 상담을 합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느냐. 오십칠 세 때 새로운 것을 한다가 돼요. 새로운 걸 한다. 새로운 걸 하는데 이것이 성과가 오십구 세에 나는 일입니다. 네, 일인, 일인데 실제로 이 얘기를 했더니 오십칠 세에 상가 분양 계약을 맺었답니다. 맺고는 지금 오십구 세가 되는 지금 시기에 그 상가로 들어가게 돼요. 들어가게 된다. 그러면은 지금 이 손, 손금 분석은 어떻게 결과는 다 맞은 것이 되죠. 그럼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되느냐. 어, 지금은 사고 팔더라도 사고 팔거나 뭐 임대 계약을 하더라도 수익 날 것이 하나도 없다. 그리고 이 실제로 이 손금을 보게 되면요, 그 수익이 반은 세고 반밖에 안 남는다가 돼요. 그렇게 되고, 그리고 어, 육십일 세 때 또다시 세팅을 한다고 했습니다. 세팅을 또다시 한다. 이, 이 얘기를 했는데 그거는 뭐가 되겠어요? 그럼 정상적으로 이 사람의 인생으로 봤을 때는 육십일 세 때 다시 한번 계약이 되는데 그때 수익은 지금 오십구 세 이 수익, 이 지금은 뭐 지금 워낙 상가가 안 나기 때문에 가격을 엄청 할인해서 지금 계약을 하는 수밖에 없는데도 계약이 안 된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 손에서는 지금 현재 확장을 하는 건 나와 있지만은 계약이 이루어지는 건 없기 때문에 이 돈을 벌 수는 절대로 없습니다. 예. 그래서 반이 이상이 센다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육십일 세 때 계약 그, 그 세팅이 지금 현재보다는 조금 낫습니다. 조금 나은데 육십삼 세가 될 때 <clears throat> 요때보다는 훨씬 더 계약, 그 성과가 좋은 것으로, 어, 세팅이 이루어지는 걸로 나왔어요. 그러면 이 얘기를 제가, 어, 이분이 아무 말씀도 하시기 전에 얘기를 했는데 <clears throat> 이분이 얘기하시는 게 뭐냐, 자기 자신도 지금 임대를 줘야 되는데 할인해도 안 나갈 것 같다. 안 나갈 것 같고 그 다음번에는 조금 더 그 가격은 올라서 계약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가 되고, 그렇다 보면은, 어, 이 경제도 지금 제가 어, 라이브 때나 이렇게 상담할 때는 항상 얘기를 하지만 몇 년부터 경제가 다시 살아난다. 그리고 부동산 경기도 살아난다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예, 하고 있고, 그 본인께서도 이, 그, 이 상황은 이미 다 알고 계셨고, 그리고 여기서 한 발짝 더 나가서 이분도 굉장히 머리가 좋으신 분이에요. 머리가 좋으신 분이라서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지금 이걸 팔아버리면 어떻게, 어떻게 했느냐 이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근데 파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단 이 조건은 뭐냐, 살 때 금액보다는 못 받아요. 그거를 각오하시고 사셔야 됩니다. 각오하셔야 사셔야 되고, 그러면은 제가 이게 상담을 하면서 제가 그 상담료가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상담료가 비싼 이유를 지금부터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어, 제가 만약에 오십칠 세 이 년 전에 저하고 상담을 했다면은 그 투자를 저는 금융으로 돌렸을 겁니다. 금융으로 돌렸겠죠. 그러면 지금 현재의 문서가 들어오면 어떻게 하겠어요? 금융으로 수익 낸 거를 부동산이 제가 삼 년 전부터 앞으로 삼 년 동안 부동산이 박살을 나고 그 이후로 매수 타이밍을 잡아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그 시기에 금융투자를 해갖고 수익을 내고, 지금 어차피 지금 문서가 확장하는 문서가 들어와야 돼. 이거는 조그마한 면적의 확장이기 때문에 상가나 조그마한 땅밖에 될 수는 없어요. 근데 수익은 날 수가 없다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오십칠 세 때 시작하는 그것을 금융투자를 해가지고, 어, 지금 편안하게 싼 할인된 가격으로 들어가죠. 그러면 그, 그때 이 년 전에 한 거는 뭡니까? 최고점에 물린 거예요. 최고점에.
손금, 손금 상담이든 사주든 뭐 어떤 상담이든요, 결과를 맞추는 거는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고요. 거기, 여기서 더 이상의 성과를 더 만들어 줘야 되는 게 이게 상담의 핵심 목, 이유예요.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고, 이거는 어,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 말을 이해를 못 하시겠지만은, 제 영상을 꾸준히 봐오시던 분들은 제가 삼 년 전부터 모든 부동산이 다 붕괴되고 상, 자영업 시대가 끝났다는 얘기 계속해서 삼 년 동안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얘기한 걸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앞으로도, 앞으로도 경제 흐름, 손금을 맞추는 건 기본이고, 경제를 모르고 상담을 한다는 건요, 하나만 합니다. 하나만, 하나만 하고, 상담료가 국내에서 제일 비싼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겁니다. 예. 가격이 제일 비싼 이유도 여기 있고, 재상담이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겁니다. 예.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